안녕하세요. 다름이 아니라 여기에 사연을 올리게 된 이유는 제가 지금 이혼한다고 남편에게 못 받고 나왔습니다. 당연히 남편도 화가 나 있는 상태라 자기도 이혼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자고 했습니다. 저는 제가 잘못한 이유를 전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남편은 제가 무조건 잘못했다고 말하네요. 남편은 서른다섯 살이고 저는 서른네 살입니다. 결혼한 지 이제 이 년 되었고 금전적인 문제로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싸웁니다. 저는 일반 회사원이고 남편은 생산직에서 일합니다. 교대 근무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저보다는 월급이 많습니다. 그런데 저보다 돈을 좀 더 번다는 이유로 무슨 상황에서 지출이 필요할 경우 무조건 돈은 제 돈에서 나갑니다. 남편 돈은 저축 위주로 하고요. 그런데 꼭 양가 집안에 돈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희한하게 칠 대 삼입니다. 시댁은 칠이고 친정은 삼입니다. 예를 들어 돈 백만 원을 나눠서 용돈 드릴 때는 시댁에는 칠십만 원, 친정에는 삼십만 원 드리죠. 이 문제로 저희는 정말 많이 싸웁니다. 이유는 남편이 돈을 좀 더 많이 벌기 때문이에요. 그래도 그렇지 자기가 버는 돈은 모두 모으면서 제가 번 돈으로 무조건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런 식의 말도 안 되는 억지로 밀어붙인다는 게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. 양가 집안 용돈 드리는 문제도 똑같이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그렇다고 남편이 버는 돈 한 번도 건드린 적 없습니다. 그리고 얼마나 저축을 하고 있는지 저에게 오픈도 안 합니다. 남편이 벌고 있는 돈은 자기가 관리하고 제가 버는 돈은 제가 관리하는데 모든 생활비를 제 월급에서 충당하니 자연스럽게 관여가 들어오고 싸우게 되죠. 그래서 서로 각자 알아서 하기로 하면 그건 또 싫다고 합니다. 우리 결혼 왜 한 거야? 서로 자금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야 하는 거 아니야? 왜 자기가 버는 돈은 한 번도 나한테 보여주질 않는 거야? 내가 벌고 있는 돈은 다 참견하면서 내 월급에서 시댁 용돈까지 드리고 있는데 진짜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? 나도 이제는 못 참겠어. 내 돈에서 반만 쓸 테니까 당신도 월급의 반은 생활비 지출하도록 해. 나도 이렇게는 못 살겠네. 뭘 반을 내놓으라고 해? 처음부터 내 월급은 더 좋은 집으로 이사가려고 모은다고 했고 네 월급으로 생활비 모두 충당하기로 했잖아. 그리고 당연히 돈 관리는 내가 하는 거지. 네가 하는 건 도저히 믿을 수가 없어. 이것저것 사는 게 너무 많아. 그에 비해 나는 별로 쓰는 것도 없잖아. 내가 뭘 이것저것 산다는 거야? 여자한테 필요한 물건들 사는 건데 그게 그렇게 아까워? 너는 로션 얼굴에 안 발라? 나도 화장품 사는 거고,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오는 것 때문에 사는 거고, 구두 이번에 밑창 떨어져서 구두 새로 산 것 때문에 지금 그런 소리 하는 거야? 그럼 밖에서 일하는 사람 구두 밑창 떨어진 거 신고 다니면서 일하라는 거야?
나 많이 걷는 직업인 거 알면서 그런 말이 나와? 나 이대로 못 넘어가니까 지금 얼마나 모았는지 통장 오픈해. 밑창 본드로 붙여서 다니면 되지. 그걸 또 그새 사냐? 나는 밑창 조금 벌어지면 본드 붙여서 신고 다녀. 그리고 월급 통장 내가 왜 보여줘? 알아서 잘 모으고 있으니까 신경 끄고 밥이나 차려. 안 그럼 그냥 나 혼자 나가서 먹을 테니까 어떻게 할 거야? 지금 이 상황에 밥이나 차리라고? 내가 네 식모야? 나가서 사 먹던지 너 알아서 해. 네 돈으로 사 먹어. 내 돈은 이제 절대 오픈 안 할 거니까. 남편은 자기가 손해볼 건 없다는 표정으로 말 끝나자마자 밖으로 나가서 혼자 저녁 먹고 들어왔네요. 저는 너무 화가 나 물 한 모금도 안 마셨는데요. 배가 부른지 바로 침대에 골아떨어져 자고 있는 모습에 진짜 너무 화딱지가 났습니다. 이런 남자를 남편이라고 믿고 의지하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네요. 항상 이런 식입니다. 그놈의 돈 때문에 매일 욕먹고 아쉬운 소리 해야 하고 눈치 봐야 하고 같이 벌고 있는데 왜 저만 손해보며 살아야 할까요? 한창 냉전 중일 때 이번에 일이 터지고 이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다음 달이면 어버이날이잖아요. 그런데 저는 아직 날도 안 왔고 별 생각 없었는데 남편은 저 몰래 벌써 이런저런 준비를 하고 있었더라고요. 그것도 양가 집안 모두 챙긴 게 아니라 시댁만 신경을 쓰고 있었던 겁니다. 저한테는 말 한마디 없어서 정말 충격이었죠. 얼마 전에 시어머니 전화 왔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하는 말이 잘 지내고 있었니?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호텔 예약한 거 그거 다른 데로 좀 옮기고 싶은데 괜찮겠니? 거기보다는 좀 더 괜찮은 곳 있다는데 나 아는 지인분이 거기 갔다 왔는데 진짜 좋았다고 하더라고. 요즘에 이렇게 잘 못 나가고 어디 놀러도 못 가는데 호텔에서 보내게 해주는 건 어떻게 생각했니? 호캉스라고 요즘에 그러던데 정말 생각 잘했구나. 내가 알아본데 문자 보내줄 테니 거기로 예약해놔라. 거기 음식도 엄청 잘 나온다고 하더라. 아, 그리고 아직 어버이날도 안 됐는데 뭘 이런 걸 보내고 그러냐? 이거 요즘에 방송에 나오는 안마의자 아니냐? 진짜 잘 쓰고 있다. 고맙다. 네, 어머님. 호텔이요? 그게 무슨 말이세요? 저는 지금 아무것도 들은 게 없어서요. 그리고 안마의자요? 좀 자세하게 말씀해 줄 수 없어요? 뭐야, 너 아무것도 모르는 거니? 나는 또 너도 다 알고 있는 줄 알았지. 아니다, 내가 우리 아들한테 전화하마. 그리곤 끊어버리셨네요. 정말 너무 황당했습니다. 호텔은 또 뭐고 안마 의자는 또 뭔지 저에게는 한마디 상의도 없이 이런 일을 혼자 처리했다는 게 너무 어이없었습니다.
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 안마 의자에 정말 충격이었네요. 제 돈으로는 쓸 거 다 쓰고 자기가 번 돈으로는 시댁에 해드리고 싶은 거 모두 다 해주고 있는 것 같아 너무 화가 났습니다. 분명 시어머니께서 말한 거 말고도 저 몰래 이것저것 해드린 게 많을 거라는 걸 이번 통화하고 알 것 같았습니다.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했죠. 시어머니와 통화 중인 듯 제 전화는 아예 무시를 하더라고요. 퇴근하고 집에 있는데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서랍에 있던 이혼 서류 다시 꺼냈습니다. 예전에 한번 이런 문제 때문에 크게 싸운 적이 있었는데 좋게 마무리되어서 없었던 일로 하기로 했는데 이번에도 또 똑같이 저를 무시하는 행동을 하면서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게 너무 어처구니 없었습니다. 저도 결혼한 배우자이면 이런 문제는 저한테 한 번이라도 말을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? 친정에 조금이라도 해주는 건 진짜 싫어하면서 시댁에는 뭐든 다 퍼주려 하는 게 너무 짜증이 났네요. 그리고 남편 저녁에 들어왔고 벌써 시어머니와 이야기 주고받았는지 제 얼굴 쳐다보지도 않고 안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. 항상 화나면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는데 역시나 오늘도 똑같이 취급하길래 남편 안방에서 나오자마자 이혼 서류 던졌습니다. 땅에 떨어진 서류 보더니 또 이혼 서류냐? 이게 네 무기냐? 뭐만 하면 이혼 서류 내밀면 내가 겁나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할 줄 아냐? 도장 찍혀있는데 뭘 던져? 그냥 제출해. 나도 동의하는 거니까 우리 집에 뭐 좀 해줬다고 그게 그렇게 배 아파서 이런 식으로 나온 게 맞는 거냐? 뭐? 무기? 내가 이혼 서류 꺼내는 게 너 무서워하라고 그런 줄 알아? 나도 그만큼 너랑 사는 게 힘들어서 그런 거거든? 배 아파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받은 월급 나한테 한 번도 보여주지도 않고 저축 얼마나 했는지 알려주지도 않는데 무슨 때만 되면 시댁에는 비싼 것들 척척 해주면서 생활비는 내 월급으로 충당하고 그렇다고 친정에는 뭐 해주는 것도 없으면서 자기 잘났다고 나한테 화만 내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내가 이혼 안 하고 싶겠어? 결혼했으면 친정 부모님들도 똑같은 식구야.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차별하는 건 너무한 거 아니야? 나한테는 말도 안 하고 비밀로 해줄 거 다 해주면서 친정집에 용돈 조금만 드리자고 하면 인상 벅벅 쓰면서 진짜 주기 싫다는 표정으로 나오는데 내가 뭐 속없는 사람도 아니고 나도 참을 만큼 참았거든? 이대로는 나도 그냥 못 넘어가. 지금 얼마나 모았는지 오픈하고 우리 친정집에도 똑같이 해줬으면 좋겠어. 안 그럼 진짜 우리는 바로 내일 이혼하러 가는 거야. 나랑 살기 싫어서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거잖아. 그런데 뭐하러 같이 살아? 솔직히 너네 집에서 해준 게 뭐냐? 결혼할 때 우리가 돈 많이 썼잖아. 그러니까 나는 그게 감사해서 뭐 좀 해드리는 건데 그게 그렇게 안 꼽냐? 처음부터 네 돈으로 생활비 하기로 한 거고, 그리고 많이 해준 쪽에 더 해드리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? 너네 집에서 해준 만큼 대하겠다는 건데 그게 불만이야?
되게 속 좁다. 그렇다고 네가 우리 집에 뭐 좀 해드린 거 있어? 꼴랑 네 월급에서 가끔 챙겨드리는 별로 되지도 않는 용돈 가지고 유세 떨고 있냐? 무조건 반반 따질 거면 반반 좋아하는 남자랑 나가서 살아. 이혼해 줄 테니까 나도 너랑은 이런 식으로 살기 싫으니까 우리 집에서 당장 나가. 어디서 집안의 가장이 하는 일에 사사건건 참견하고 있어? 어련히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친정에도 콩고물 떨어질 텐데 그걸 안 입고 와서 이런 식으로 나오냐? 뭐? 콩고물? 우리 집안이 콩고물이냐? 그리고 배우자로서 참견하는 건 당연한 거야. 내일 당장 이혼하러 갈 거니까 그런 줄 알아. 나도 너 같은 남자랑 다시는 같이 살 생각 없어. 정말 고맙다. 이혼하게 해줘서. 잘 먹고 잘 살아라. 그리곤 짐 싸서 친정에 와버렸습니다. 이런 상황을 갑자기 겪게 된 저희 부모님께 정말 죄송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게 최선이었네요. 내일 당장 이혼할 거고 위자료 청구 소송할 겁니다. 당연히 결혼하면서 제 월급으로 생활했으니 재산 분할할 거고요. 절대 용서해주지 않을 겁니다. 제가 뭘 크게 바란 것도 없었습니다. 그저 시댁이 하는 만큼 친정에도 바란 것뿐인데 그게 그렇게 잘못된 건가요? 그렇다고 친정에 뭐 해준 거 한 번도 없습니다. 제 월급으로 생활하면서 자기 월급으로는 효자 노릇하는 남편 정말 꼴보기 싫네요. 이참에 저도 이혼하고 새삼 살아야겠습니다. 지금 사는 것보다 백 배, 천 배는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네요. 내일 이혼하러 갑니다. 제 사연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.